이천이십삼 년 새해입니다. 새해를 맞이한 우리들 모두가 지난 세월의 아픔을 딛고 인생의 터닝포인트가 되는 소망과 비전을 가질 수 있는 비결은 무엇일까요? 다윗의 삶은 파란만장했습니다. 희로애락을 모두 겪었던 인생이었습니다. 가장 밑바닥에도 가장 높은 자리에도 있어 봤고 하나님께 마음에 합한 자라 불렸지만 충신의 아내를 빼앗는 것도 모자라 죽음에 몰아넣은 파렴치한이기도 했습니다. 위대한 왕 솔로몬의 아버지이기도 했고 아들 압살롬에게 반역을 당해 왕좌에서 쫓겨나기도 했던 아버지였습니다. 그런 다윗이 이렇게 고백합니다. 여호와를 의뢰하고 선을 행하라. 땅에 머무는 동안 그의 성실을 먹을 거리로 삼을지어다. 여호와를 기뻐하라. 그가 네 마음의 소원을 네게 이루어 주시리로다. 다윗은 어떠한 상황 속에 처해 있다 할지라도 한 가지 기대하는 것이 있었습니다. 바로 하나님이었습니다. 하나님을 기대했고 하나님을 갈망했습니다. 그러나 그뿐이 아니었습니다. 다윗은 하나님을 기대하는 만큼 자신의 마음을 하나님께 토로하며 기도의 자리로 나아갔던 것입니다. 네 길을 여호와께 맡기라. 그를 의지하면 그가 이루시고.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하나님의 은혜와 도우심을 기대합니다. 그러나 기대만 해서는 안 됩니다. 기도를 해야 합니다. 기대하는 것과 기도하는 것은 전혀 다른 이야기입니다. 기대한 만큼, 아니 그보다 더 많은 시간 기도를 해야 합니다. 기대는 반드시 기도의 자리에서 증명되어야 합니다. 그리고 기대하고 기도했다면 이제 하나님이 나의 삶 가운데 그 기대를 이루어 주시기까지 기다림의 시간을 가져야 합니다. 다윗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여호와 앞에 잠잠하고 참고 기다리라. 사실 기대하는 것은 누구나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기도는 정말로 간절한 기대가 있는 사람만이 기도의 자리에 나올 수 있습니다. 하지만 기도의 응답은 오직 기다리는 사람에게만 주어지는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그래서 진정한 믿음의 사람은 기대하고 기도하며 기다립니다. 하나님께서 이루어 주신다는 소망이 정말로 나의 삶에 이루어지기 위해서 말입니다. 물론 기대하는 것도 기도하는 것도 기다리는 것도 그 어느 것 하나 쉬운 것은 없습니다. 그러나 나에게 주어진 새해가 정말로 소망의 한 해가 되길 원한다면 하나님의 능력이 이루실 것을 기대하십시오. 그리고 하나님께 간절하게 기도하십시오. 기도의 자리에서 믿음을 증명하십시오. 그리고 기도하면서 하나님께서 형통하게 이루실 것을 믿고 끝까지 기다리십시오. 그때 하나님은 이렇게 역사하십니다. 내 의를 빛같이 나타내시며 내 공의를 정오의 빛같이 하시리로다.
이천이십삼 년 새해 첫 발을 내딛는 모두의 삶 위에 정오의 빛같이 빛나시는 하나님의 은혜와 능력이 풍성하게 이루어지기를 기대하고 기도하며 기다립니다.